방에 걸려있는 암벽 등반 그림입니다. 아, 멋져요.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스노클링을 심하게 해서 그런지 온몸이 찌뿌둥합니다. 아유, 그래도 밖에 나와서 절벽 풍경을 보니까 좋네요. 예, 좋아. 어제 스노클링을 했어요. 섬 투어도 하고, 해변에서 그 동굴 탐험도 하고 스노클링도 하고 좋았습니다. 치안은 조금 그랬었는데 발리에 비해서 조금 떨어졌는데 안에 그 물고기들이랑 그런 생명체들은 많았어요. 그래서 잘 즐겼습니다. 오늘은 어제 이제 우리가 바다 activity를 했으니까 오늘은 산 activity를 좀 하려고요. 그래서 오토바이를 빌려가지고 에메랄드 풀하고 블루풀 그쪽으로 가서 구경을 할 예정입니다. 그 에메랄드 풀하고 블루풀이 온천수 그 근처에 있다 그래요. 그 온천 욕은 안 하더라도 그쪽 근거에 가가지고 그 산 트레킹도 좀 하고 땀을 흘리면서 오늘 좀 보낼 예정입니다. 그리고 돌아와서는 맛있는 것도 먹고 그렇게 할 예정이에요. 가봅시다. Good morning. Morning. 건설 중인 것처럼 보이는 호텔을 지나서 오토바이를 빌리러 갑니다. 자, 오토바이 빌리러 왔습니다. 어떤 게 좋아 보여? 여기 뭐야, 휴대폰 이렇게 거치대 갖고 있어야 돼. 자, 125cc 오토바이 300바트에 빌렸습니다. 근데 여기 그 휴대폰 홀더도 있고 거치대도 있고, 오토바이를 타봐야 알겠지만은 성능은 좋게 보입니다. 여기 에메랄드 풀에 가고 있는데 지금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이상한 걸 하고 있어요. 와서 지금 뭘 하고 있는지 보러 왔어.
아, 여기 물어보니까 예쁘게 노래하는 새에게 점수를 많이 준대요. 그래서 예쁘게 노래하는 새가 점수를 최고 많이 받으면 이 대회에서 우승하는 거라 그럽니다. 희한하네. 근데 어떻게 그 새 소리를 들을 수 있는지 신기하네. 한 번 더 느끼지만 오토바이든 자전거든 차가 최고 편합니다. <laughs>
되겠는데?
기름 넣고 가겠습니다. 출발해 보자고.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Oh my God!
아, 에메랄드 풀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우리가 11시 정도에 출발해 가지고 지금은 12시 반이에요. 오토바이로 1시간 반 걸렸어요. 1시간 반.
시속 80km.
근데 평균 속도가 아마 시속 70에서 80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80km.
아유, 조금 힘들어. 근데 아니, 올 때 다른 건 다 좋은데 올 때 무슨 젓갈 냄새가 되게 많이 나. 그게 뭐 일정 구간이면 괜찮은데 거의 오는 길 반 정도? 3분의 1 정도가 젓갈 냄새가 났던 것 같아. 아, 그거 말고는 뭐 괜찮았습니다. 아무튼 잘 왔습니다. 올라가 볼게요. 킹콩 파크 있는 곳으로 한 10분 정도 올라가면 된대요. 자, 올라가 봅시다. Let's <laughs>
Go.
아, 입구 앞에 식당들이 그냥 진을 치네. 어휴, 겁나게 많아 불어요. 여기는 저런 애들이 많어. 남잔데 여자처럼. 댕댕아, 너 왜 이렇게 힘이 없냐? 어? 댕댕아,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왜 이렇게 킥킥거리고 그래? 어? 힘이 없어가지고, 아이고, 어디 아픈가 봐.
아, 여기가 그거는 자국민들은 되게 싸네. 근데 10배다.
저렇게 저렇게
12배 정도 되겠다. 그리고 adult가 400바트지.
400바트네. 400바트네.
자국민은 30바트인데.
자국민은 30바트인데. 거의 10배네, 10배.
12배.
가자.
23, 24, 25.
근데 이게 에메랄드 풀이야? 아니겠지?
이게 크리스탈 풀이래.
어?
크리스탈.
이게 크리스탈 풀이야? 어, 크리스탈 풀. 나는 이게 에메랄드 풀이라고 인 줄 알고 놀랬네. 이거 보러 <laughs> 1시간 반 동안 오토바이 타고 달려왔다는 말. <laughs> 이 크리스탈 풀이랍니다. 크리스탈 풀. 자, 조금 더 가봅시다.
여기가 다 젖어 있어. 와, 맹그로브 집인가? 중에서.
자, 이제 에메랄드 풀에 다 도착했습니다. 궁금하시죠? 자, 들어갑니다. 한번 봅시다.
응?
저쪽에도 있나 볼까?
물이 크리스탈이, 아유, 나 뱀인 줄 알았다 이거. 어휴 씨. 크리스탈의 물이는 아닌 것 같아요. 잉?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가? 좀 부옇게 흐리네. 아씨, 이게 에메랄드 풀이야. 응? 이게 에메랄드 풀이랍니다. 아무튼 뭐 그렇게 솔직한 심정으로 뭐 그렇게 예쁘진 않아요. 나는 별로야. 얘 뭐하냐 얘네들은.
저쪽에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있다고 생각해.
그래, 숙소에 아무도 사람이 없고 그러면 모르겠는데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별로 뭐 그냥. <laughs> 여기 이제 애들이 노는 데야? 아이고, 색깔이 옥색이네. 어?
색깔 예쁘다.
색깔이 예쁘네. 에메랄드 풀. 아이고, 물이 깨끗하긴 깨끗하네. 물이 깨끗하긴 깨끗해. 여기 에메랄드 풀 8번 여기 있고, 9번이 이제, 10번이, 저 10번이 블루풀이네. 이게 블루풀이야. 그 다음에 4번 아까 우리 봤던데 그게 크리스탈 풀 여기 있고, 우리는 이리로 왔네. 이리로 내려갈 때 이리로 내려가 봐야 되겠다. 그 이쪽으로 해가지고 쭉 올라가면 이제 블루풀로 가네.
블루풀 보고 와가지고 수영하고 그냥 가자.
오케이, 뭐 그것도 괜찮은 생각이야.
이러고?
그건 exit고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올라가 봅시다. 에메랄드 풀을 지나서 블루풀 올라가겠습니다. 여기서 블루풀까지는 600m네.
여기 올라가는데 그 간판에 뱀 조심하라고 써 있어. 근데 저기 네이버 거기도 보니까 뱀이 출몰한다고 뭐 그렇게 나와 있었거든. 근데 뱀이 그 땅의 진동을 느껴가지고 위기감지도 하고 뭐가 있는지 그렇게 판별한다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갈 때 땅에 이렇게 소리를 내면 뱀이 감지를 하고 안 오는 거야. 도망가는 거야. 정보입니다. 정보. For your information. <laughs> 자, 드디어 블루풀에 도착했습니다. 궁금하시죠? 자, 들어갑니다. 사진 기사가 됐습니다.
One, two,
많은 사람들이 사진 찍어달라 그래가지고 사진 찍어주고 있습니다.
one, two.
또 다른 사람 사진 찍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진관 차려야 될까봐. <laughs> 프리랜서 photographer 해야 돼. 프리랜서. 신기하네. 아, 예쁘다.
내려가는 길에 이 나무를 봤는데 나무 안이 텅 비었어. 이봐, 나무 안에 아무것도 없어. <laughs> 이봐. 근데 살아있어. 잎이 싱싱해, 싱싱해. 응? 어이구, 생명력이 대단해요. 응? 생명력이 대단해. 자, 블루풀 너무 좋았어. <clears throat> 사실 에메랄드 풀 보고 조금 실망했거든. 사람이 너무 많은 것도 그렇고, 그리고 물 색깔도 뭐 그렇게 에메랄드처럼 그런 색깔도 아니고 뭐 그저 그랬어. 좀 뿌옇고. 그래서 조금 실망을 하고 이제 블루풀로 올라갔지. 블루풀로 올라갔는데 블루풀도 이제 그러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조금 걱정을 하고 올라갔었는데 아우, 좋았습니다. 블루풀이 에메랄드 실망감까지 커버 다 했어. 좋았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보?
신비스러운 것 같아요.
응.
그래도 숲속에 이런 곳이 있다는 게 신기한 것 같아요.
그래? 그래. 항상 좋게 생각해야 돼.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지. 오케이. 하기야 맞아. 숲속에 뭐 이런 색깔의 연못이 있다는 것 자체만 하더라도 신비로운 거지. 그잖아요? 네? 신비로운 거야. <laughs> Beautiful. Very good. 좋습니다.
물이 좋아가지고 자기 그 피부병이 나을 수도 있잖아.
예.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에메랄드 풀이 주변 상황이 이렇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봅시다. 미끄럽지 않나? 미끄럽다, 씨. 본의 아니게 들어왔다. <laughs> 본의 아니고, 본의, 이거 되게 slippery해. 되게 미끄러워. 들어오시오.
우와, 이거 깊은데.
이게 되게 slippery해, 이게. 그냥 뛰어내려야 돼.
아, 시원합니다. 아, 좋습니다. 아이고, 오호. 어제 스노클링을 하고 다시 물러왔습니다. 시원하고 좋아요. 아, 시원하.
바닥이 흙인데?
그러니까,
바닥이 흙이야.
그러니까.
근데 흙인데 이렇게 안 뿌였네?
아, 시원합니다.
미끈미끈하게 좋은데?
아, 여기 애기 들어왔어.
밑에 비친다.
어?
밑에가 비쳐. 자기 발바닥이 다 보이는데?
진짜?
응. 360도.
<laughs>
<laughs> 자기가 돌면 안 되지. 내가 돌아야지.
나도 돌아야지.
자기가 돌아. <laughs> 야, 완전히 물이 깨끗해가지고, 깨끗해서 자기 발이 다 보여.
아, 물 색깔이 진짜 그러네. 아, 물 색깔이 이제 나오네.
응, 자기 다 보여. 여긴 대나무 숲이네.
그러니까 내려가는 길은 대나무 숲이네. 나가는 엑싯이 멋지네요. 아, 재밌게 놀다 간다. 근데 그 15,000원씩 내고 오는 거에 대해서 당신은 추천하겠습니까?
조금 비싼 경향이 있는데, 그래도 뭐,
괜찮습니까?
그냥 한번 보볼만 해요.
한 번 정도 오는 건 괜찮은데 두 번 오기에는 그렇고. 오케이. 우리 부부의 추천은 한 번 오기에는 괜찮은데 두 번 오기에는 그렇다. <laughs> 그렇습니다. 귀엽습니다.
<laughs>
<laughs>
Hello.